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파크입니다. 스파크. 요게 2013년 등록 차량이고요. 보시다시피 색깔은 아주 깜찍한 옐로우, 약간 노란색인데 약간 파스텔 톤이라고 해야 되나? 예, 좀 부드러운 색상입니다. 그래서 스파크 특성상 이제 좀 여자분들이 많이 타시거나 아니면은 좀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경제적인 차량 원하셔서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요 차량도 사실상 스파크 중에서는 조금 인기 있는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 특이하면서도 좀 인기 있는 색상입니다, 여기에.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상 여자분들이 운전하시기가 좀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이 차량은 바로 수동입니다. 수동. 2013년식 스파크 수동 차량이고요. 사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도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에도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은 단순 도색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희 성능 점검에 그 고지 내용에서는 제외되는 부분이라서 그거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연식이 있으니까 단순 도장이나 이런 것들, 밤바 교환, 뭐 라이트 교환 이런 정도는 있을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철판으로 이루어진 부분 교환은 전혀 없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55,000km입니다. 요게 전차주분이 저 K카를 통해 가지고 이제 요거를 차를 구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분이 이제 공무원이세요. 잘 타시다가 출퇴근 용도로 잘 타시다가 이제 새 차를 계약해 놓으셨는데 새 차가 생각보다 엄청 빨리 나와버리는 바람에 저희가 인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차는 디자인도 그렇고 뭐 나쁘진 않습니다. 색상도 이게 나쁜 색상도 아니고요. 뭐 요 출퇴근 용도나 연비 이런 부분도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차량 추천드립니다. 뭐 특출난 옵션은 없고요. 지금 보시면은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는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요 촬영장으로 이동하면서 제가 시동을 걸어서 왔기 때문에 예열은 되어가 있는 상태인데, 제가 주차되어가 있는 상태에서 첫 시동이죠. 그러니까 하룻밤 재우고 제가 시동 걸었을 때도 차의 엔진이라든지 미션 부분 뭐 전혀 이상 없이 잘 시동도 걸리고, 그리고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수동이기 때문에 클러치 부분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예, 제가 시운전 해봤을 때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 지금 정확한 주행거리는 55,000km, 55,400km 주행했네요. 예, 그리고 이 차량의 특이점은 전동접이가 있습니다. 여기 버튼, 동그란 버튼 있죠. 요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사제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사제를 이렇게 장착해 놓으셨고, 한번 눌러보면 이 버튼이 지금 조금 까졌어요. 많이 사용하시다 보니까 까졌는데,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입니다.
자, 여기 요렇게 스파크가 전동접이가 없거든요. 예, 예, 요쪽도 요쪽도 전동 사이드미러 접이가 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후진을 넣게 되면은, 예, 후방 카메라 나오죠. 깨끗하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 차량을 창원 부근에서 차량을 인수해서 가져왔는데 오디오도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미션이 수동이죠. 예, 걸림없이 잘 들어갑니다. 이게 수동인데도 불구하고 클러치가 이상이 있거나 이래서 이게 미션이 잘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수동 차량을 인수해서 가져오고 했습니다. 타이어 상태하고 본네트 열어서 엔진 내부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트렁크 공간도 보셔야 되고, 이게 스파크 특성상 옵션이 많지는 않습니다. 많지도 않은데 거기다가 수동이라서 사실상 옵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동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 여기 LED 포지션 램프입니다. 예, 사이드미러가 사제로 저렇게 장착이 돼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돼 있으니까 뭐 쓰시는 데는 요즘 차량 수동 말고는 수동 차량은 수동이 꼭 필요하신 분들만 찾으시니까요. 그런 분들한테 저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으면 상당히 귀하고 좋은 차량입니다. 냉각수 정상적이고요. 엔진 이상 소음 전혀 없습니다. 예, 깨끗하죠. 광택하고 저희가 엔진은 여기 보시면은 ABS 모듈이네요. 예. 수동임에도 불구하고 ABS는 있습니다. 예, ABS 모듈 있고, 그 다음에 스파크 옵션 중에 하나가 본네트 여기 앞판에 보시면 요 까만 거 붙어가 있죠. 요게 이제 엔진 소음이라든지 이런 게 외부로 좀 빠지거나 이런 거 실내로 유입되는 걸 조금 방지해주는 그런 패드입니다. 이게 엔진 요 거죽대기라고 해야 되나? 요 있는데 이거 명칭을 모르겠네. 하여튼 커버, 예, 커버가 요것도 옵션입니다. 요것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요게 이제 옵션이고요. 와, 사제로 이제 샤크 안테나 도색도 예쁘게 옐로우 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타이어 상태는 앞 타이어는 조금 타시다가 뭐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 30% 넉넉 잡아서 한 40% 정도 남았고요. 그 다음에 뒷타이어는 아직 좀 더 남아있네요. 한 50%에서 한 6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넉 달 정도, 한 5,000km, 10,000km 정도 타시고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예, 트렁크 여기 유압 부분이 유압이 빠져서 트렁크가 다 끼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거는 살짝 힘이 없거나 이러면은 바로 교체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사실상 얼마 안 해요. 양쪽에 요게 양쪽으로 다 하더라도 한 교체 비용이 한 3만원 정도 하려나? 제조사마다 차 모델마다 조금 다르지만은 이것 때문에 쾅 다 끼어가지고 머리를 다치거나 손가락을 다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신체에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이제 다칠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까 조금 이 트렁크 쪽에 여기 힘이 없다 싶으시면은 무조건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뒤에 선반이 좀 파손이 됐네요. 항상 보면은 이게 딱딱한 플라스틱은 아닙니다. 딱딱하긴 딱딱한데 플라스틱 재질은 아니고요. 이게 축 늘어지는 재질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세월의 흔적이죠. 좀 처졌는데 이건 비용은 얼마 안 해요. 선반 요게 뭐 몇만 원 안 하니까 요 정도는 그냥 예, 뭐 조금 금액적인 부분을 조율을 판매할 적에 조금 해드리도록 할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잘 안 쓰시는 분들은 안 쓰시거든요. 트렁크 공간도 지금 뭐 깨끗하고요. 크게 흠집이나 이런 거 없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시트는 직물 시트입니다. 앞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저 천으로 된 커버를 씌워놓은 상태고요. 뒤에는 원래 순정 상태 시트 상태인데 요 보시면은 시트도 폴딩이 되네요. 여기 폴딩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6대4 분할로 의자를 앞으로 눕혀서 조금 짐을 더 실으실 수도 있어요. 이거 톡 하면은 빠지거든요. 뒤에 선반도 빠지고 이러면은 트렁크에 짐을 많이 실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요 부분은 아주 짱짱합니다. 지금. 예.
짱짱하고 차량 상태는 제가 시운전 해봤으니까 믿고 전화 주셔도 됩니다. 수동, 귀한 수동입니다. 아마 저희 매장에 대략 차량 대수가 한 개 상사에 한 30대라 치면은 상사가 스물 몇 개더라? 스물 몇 개 상사 있는데, 10개 같으면 300대, 한 700대가 넘는 차량들이 여기 아마 저희가 전시를 하고 있을 건데, 수동 차량, 요 경차 중에 수동 차량으로 해가지고 요 차량이 유일합니다. 좀 희귀 매물이죠. 경차 저렴한 수동 찾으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를 주십시오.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릴 걸 꼭 약속드리고요. 오늘은 아주 귀한 매물 스파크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